자, 이제 칠 조 내용이 또 아주 대단히 중요한 조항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기준과 규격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좀 체킹을 하셔야 될 것이고 아주 출제 빈도가 높은 부분이에요. 자, 우리 칠 조 내용을 보시면 어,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에 관한 기준과 규격이 나와 있죠. 자, 첫 번째입니다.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은 국민보건을 위하여 필요하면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에 관한 다음의 사항을 정해서 고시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다시 말하면 우리 식품이나 또는 여러분 식품 첨가물입니다. 이 두 가지 이고요. 자, 식품, 식품 첨가물에 관해서 보통 여러분들 기준하고 규격입니다. 자, 이것을 고시하는 것인데 일단 기준 규격 고시는 식품의약품 안전처장, 자, 주로 식품처장이라고 쓰겠습니다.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기준과 규정에서 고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식품처장이 고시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울러서 자, 기준하고 규격이 무엇냐를 꼭 보셔야 되는 이야기예요. 자, 우리 기준에 관련된 것하고 규격에 관한 테마인데요. 일반적으로 기준에 관한 테마는 거기 나와 있죠. 우리 제가 사조보입니다. 제가 사조보. 다시 말하면 자, 제조 방법에 관한 기준, 또 가공 방법에 관한 기준, 또 사용 방법에 관한 기준, 조리 방법에 관한 기준, 또는 보존 방법에 관한 기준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기준에 관한 것은 다섯 가지: 제조, 가공, 사용, 조리, 보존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방법에 관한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사조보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가 사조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규격은 한 가지죠. 식품, 식품 첨가물의 규격은 성분에 관한 규격입니다. 이건 성분입니다. 그래서 규격은 성분에 관한 규격, 기준은 제가 사조보입니다. 그러면 이런 기준과 규격은 누가 고시한다고요? 식품, 의약품 안전처장이 고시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대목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고시는 식품처장이 고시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기준과 규격은 두 가지 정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정도 해주시고요. 자, 이 항의 내용을 뭐냐면 이런 거죠. 일반적으로 아직 기준과 규격이 고시되지 아니한 상태에서는 자, 일반적으로 우리 어, 시험 검사 기관의 검토를 거쳐서 기준 규격이 고시될 때까지는 인정을 해줄 수 있다는 이야기죠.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또 이 대목에서 하나 또 정리할 것은 수입입니다. 자, 수출할 식품 나와 있죠? 자, 보시면 수출할 수출식품 등입니다. 그 수출한다는 것은 그 나라에서 사용되겠죠. 어, 그래서 말 그대로 우리나라에서, 자, A라는 국가에서, A라는 국가에서, 자, B라는 국가로 기본적으로 수출하는 것이죠. 수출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른 식품 등에 관한 기준 규격은 결국 그 식품은 B라는 국가죠. 이게 수입 국가잖아요. 수입 국가에서 사용을 하겠죠. 그러면 수출 국가에 정한 기준 규격을 적용한 게 아니라 수입자가 요구하는 기준과 규격을 따를 수 있다 나와 있죠. 그래서 이때는 비국이, 즉 다시 말해서 수입 국가, 다시 말하면 수입자가 요구하는, 요구하는 기준과 규격, 여기를 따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간간히 수출국이 또 수출국이 또 수출자가라고 해버리면 틀려요. 그 수출식품 등의 기준하고 규격에 관한 것은 수입자가 요구한다면 수입자가 요구하는 기준과 규격을 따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될 것이고, 수출자가 요구하는 기준과 규격을 따를 수 있다면 틀려요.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사항이죠. 사항의 내용을 보면 기준과 규격이 정해진 식품, 식품 첨가물은 기준에 따라서 제조, 수입, 가공, 사용, 조리, 보존할 것이고, 기준과 규격에 맞지 아니하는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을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제조, 수입, 가공, 사용, 조리, 저장, 소분, 운반, 보존, 진열해서는 아니 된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기준과 규격이 고시가 되면 기준과 규격이 고시된, 고시된 식품, 식품 첨가물을 판매해야지. 그게 만약 고시되지 아니하는 또는 기준과 규격에 맞지 아니하는 식품, 식품 첨가물을 판매 등에서는 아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칠 조 내용은 이렇게 정리하시고 대단히 중요한 조문입니다. 자, 대신 칠 조의 이를 보게 되면 권장 규격 예시 등이 나옵니다. 자, 이거 칠 조의 일 항을 보게 되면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은 판매를 목적으로 나와 있죠. 예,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자, 우리 기준규격이 설정된 식품 등의 국민보건상 위해 우려가 있어 예방조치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기준 규격이 설정될 때까지 안전관리를 권장하기 위한 규격, 일명 권장 규격입니다. 자, 그것을 예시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뭐냐면 일종의 이제 우리가 기준과 규격이 정해지면 기준과 규격에 따라서 하면 되는 것이죠. 근데 자, 문제는 아직 기준과 규격이 설정되지 아니하는 경우입니다. 자, 설정되지 아니할 때는 일반적으로 우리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입니다. 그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권장 규격입니다. 자, 권장 규격을 예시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아직 기준과 규격이 정해져 있지 아니한 상태에서는 기준과 규격이 설정될 때까지는 권장 규격을 정해서 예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항을 보게 되면 식품처장은 권장 규격을 예시할 때는 국제식품규격위원회 및 애국의 규격 또는 다른 식품 등에 이미 규격이 신설되어 있는 유사한 성분 등을 고려해야 되고, 그리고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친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권장규격을 식품처장이 예시할 때입니다. 예시할 때는 여러분, 자, 두 가지까지 들어가는데, 첫 번째는 고려사항입니다. 자, 두 번째는 심의를 거칩니다. 자, 보통 심의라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 식품위생심의위원회를 말합니다. 식품위생심의위원회 심의 거치는 것이고, 자, 고려사항이 나오는데, 자, 고려사항에 관한 것은 크게 이제 두 가지 걸로 보시면 됩니다. 두 가지는 우리 국제규격입니다. 그래서 국제식품규격위원회가 나와 있죠. 그래서 국제규격. 자, 또 한 가지는 애국의 사례입니다. 그래서 애국의, 애국의 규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제규격 심사위원회가 있거든요. 그래서 국제식품규격위원회하고 애국의 규격 등을 고려해야 될 것이고, 자, 두 번째 고려할 것은 다른 식품 등에 이미 규격이 신설되어 있는 유사한 성분도 나와 있죠. 음, 그래서 다른 식품 등의, 식품 등의 유사한 성분입니다. 이것을 고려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려를 해라. 예, 고려 대상에, 고려 대상에 다른 식품 등에 이미 신설되어 있는 유사한 성분 등도 고려 대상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울러서 심의, 심의는 식품위생심의위원회 심의 거친다 나와 있죠. 심의를 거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은 영업자가 권장규격을 준수하도록 요청할 수 있으며 이행하지 아니하면 그 사실을 공개할 수 있다 나와 있죠. 자, 보시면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은 권장규격을 예시하면서, 예시하면서 아울러서 우리 영업자에게입니다. 영업자에게 권장규격을 준수하도록 요청할 수 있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영업자에게 준수할 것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 이제 요청이라고 할 때는 구속력이 없어 보이지만 우리 법의 내용은 만약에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행을 하지 아니한 경우입니다.
이 부분 정리하셔야 돼요. 자, 일반적으로 권장규격을 예시해가지고 영업자에게 가급적 규격을 지키라고 요청했죠. 근데 영업자가 이에 따르지 아니한다는 이야기죠. 자, 이럴 때는 그 사실을, 이해가 될 때는 그 사실을 공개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중에 공개라는 조치가 나오지요. 자, 이분 여러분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영업자에게 준수 요청에 권장규격을 준수하지 아니한다 라고 한다면 공개를 하여야 한다. 아, 하면 틀린 질문 되겠죠. 예, 공개를 하여야 한다. 이런 틀린 질문이 되는 것이고요. 자, 또는 만약에 영업자가 준수하지 아니했다 해서 영업소를 폐쇄한다. 영업소 폐쇄 명령한다. 자, 이런 것도 여러분 틀린 질문이 되는 겁니다. 권장규격을 준수하지 않으면 바로 그 사실을 공개할 수 있다고 나오는 것이지, 일반적으로 영업소 폐쇄라든가 공개를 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면 틀린 지문이 된다는 것 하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칠 조의 권장규격 예시는 그렇게 정리하시면